안무가란 자연과 사물, 모든 요소의 우주 공간 속에 있는 것들을 세부적으로 잘 조화롭게 감성을 끌어올려 무용수로 하여금 언어를 만드는, 육체 언어를 만드는 그러한 사람들을 안무가라 합니다. 안무가와 무용수의 차이점은, 안무가는 무용수를 통해서 육체적인 언어를 전달할 수 있는 표현력을 줄 수 있는 사람, 새로운 창의력을 가지고 무용수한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안무가라 할 수 있고요. 무용수는 안무자가 주는 동작을 받아들여서 육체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, 이런 사람을 무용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청소년들한테 부탁하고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무용과 또 음악이랄지 그런 부분에 자기가 성취해서 미쳐야만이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. 제가 살아온 결과를 보면은 그냥 대충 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무용을 접한다든가 하면은 안무자가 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. 아마. 첫 번째는 무용가가 되기 위해서 최고의 노력을 한 다음에 무용가로서 여러 사물과 또 자연과 더불어서 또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육체 언어로 옮겨갈 때 그 안무가가 또 막 새롭게 탄생하는 거지, 처음부터 안무가하고 만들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
춤을 통해 자신의 내면 세계를 관객들과 나누고 함께 상상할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해주고 싶은 춤꾼으로서의 열망 사이 새로운 것을 찾아내는 것이 버겁지는 않을까. 어느 순간 고갈할 것 같지만 춤에 대한 열정에서 새로움의 샘물을 찾는 그에겐 여전히 무대에서 보여줘야 할 것들이 쌓여있다.